믹스 커피와 바리스타 커피라는 제목으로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난초를 함에 있어서 어떠한 방식으로 하느냐는 예를 들어서 비유를 한다면 믹스 커피와 커피숍이라고 부르는 카페에서 드립을 하는 것 나눠지죠. 우리 커피는 엄밀히 말하면 커피라고 부르는 콩에 들어있는 카페인을 섭취하기 위해서 우리가 하는 행위가 아니겠습니까? 그 카페인 여러 가지 방식으로 나오지만 마지막에는 그 끝은 고급스러운 콩을 통해서 수준 높은 바리스타가 정성스럽게 만들어서 이걸 우리가 먹으면서 향기와 저 바리스타의 숙련된 기술과 그 경지까지 오는데 들었던 여러 가지 고단했던 삶에 대한 가치를 지불하면서 향기도 맡으면서 이렇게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한국 춘란을 함에 있어서 한국 춘란만 맞으면 되고 홍화만 맞으면 되고 황화만 맞으면 되고 중투만 맞으면 되고 삼바만 맞으면 되는 것은 믹스 커피를 우리가 음용하는 거하고 똑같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한국 춘란은 카페인을 섭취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고 품종 고유의 하나하나마다 들어있는 나타나 있는 감성을 더 크게 이끌어내고 표현해내서 내가 만들어냈다 표현해냈다라는 걸 스스로 뿌듯하게 느끼고 남들에게 보여주고 시합과 경기에서 증명을 해서 성적을 높게 가져오는 이 노력을 하는 일이 바로 난초 문화의 진면목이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본다면 난초 문화는 막연하게 돈이 될까 하여 믹스 커피와 같은 스타일의 분류가 있을 것이고, 바리스타처럼 이렇게 고급스럽게 만드는 커피도 있죠. 카페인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그 이상의 예술적인 문화적인 가치를 추구하거나 발견한 사람들이 또 따로 존재를 한다는 것이죠. 우리 한국 춘란도 품종 이름만 가지고 돈이 가고 기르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솔직히 신문이면 신문다운 그 진면목을 아가씨나 사천왕, 송정이 가지지 않는, 가지지 못한 이런 가치를 크게 이끌어내서 다른 난초들과 차별화시켜서 감상하고 음미하고 보여주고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런 디테일들을 담아내려고 노력하지 않으면서 시간만 이십 년, 삼십 년 보내는 난초를 기르는 행위는 제 생각에서 보면 조금 시간이 아깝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 감성을 찾아내려면 그 품종이 가지고 있는 옵션을 풀어서 그 옵션의 사양이 어느 정도 고급인지, 경쟁 난초에 비해서 얼마나 우월한 점이 어디에 있는지 이런 것들 끄집어내려면 기본적으로 소양과 기술과 상식과 정보가 있어야 됩니다. 그거 어디서 구해야 됩니까? 일 급 과정을 통해서 배워야 됩니다. 제가 이번 영상이 나가면 많은 분들께서 댓글을 달 것으로 예상되는데, 이건 제 개인적인 소견이기 때문에 아, 그냥 아, 저런 생각도 있구나 정도로 이렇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돈을 많이 들여서 종자를 구할 때는 돈이 될까 해서 구하는 분들도 있지만, 그 비싼 품종이 가지고 있는 감성을 끄집어내서 그 감성을 자기 것으로 만드는 과정 속에 나타나는 오르가즘, 명현 반응을 본인 것으로 만들려고 하는 정도까지 수준에 다다른 분들이 별로 없다라는 점입니다. 예술의 경지로 해석하지 않으면 난초는 조직 배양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난초를 관조하고 바라보는 이 관점을 새끼를 쳐서 돈만 만들어내려고 하는 이런 관점에서 빨리 한 번이라도 더 벗어나서 이게 예술품으로, 그리고 이 종마다 가지고 있는 고유의 최고의 특징을 가장 잘 끄집어낼 수 있는 기술을 숙지해서 그걸 여섯 쪽으로 표현해내고 그걸 시합에 내고 다른 사람들은 못했는데 나는 해냈다라고 하는 보다 더 성숙하고 수준 높은 의미 있는 이런 방향으로 난계가 나아가야지만 우리 난초의 미래가 존재한다는 것이죠. 선물용 시장에 진출하고 있는 기업들이 원하는 그런 난초들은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것 같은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는 인구를 늘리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 공급을 하고 있는데요. 이런 개념이 없이 믹스 커피나 삼십만 원짜리 커피나 똑같다 라고 하는 관점이라면 세상이 어떻게 바뀌겠습니까? 오늘 이번 편 영상은 우리 난초계를 바라보는 관점을 더 고급스럽게 이끌어내지 못하면 우리 난초계의 미래는 어두워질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를 한번 해봅니다. 삼십만 원짜리, 사십만 원짜리 그 커피를 마시듯이 비싼 난초를 사서 만약에 값이 내리거나 하면 어떻게 됩니까? 예, 값이 내리거나 하게 되면 아, 큰일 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안 하시면 되고요. 예, 값이 내려도 상관이 없는 분들 하시면 되겠죠. 실제로 삼십 년 전에 저희 대구에 대보백화점에 난초집이 하나 있었습니다. 삼십오 년 전에. 그때 춘란, 그때 한란 무늬종 하나는 집이 한 채 정도 했습니다. 그 시절에 집 한 채 값이 들어갔는데도 불구하고 상업성을 띠고 샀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전부 좋아서 즐기기 위해서 샀습니다. 다 그런 분들은 재력이 있는 분들이죠. 자, 이건 재력의 문제만이 아닙니다. 관점은 어디다 두냐에 딸려 있죠. 그래서 아, 우리 난초계는 조금 패러다임이 바뀌어져야 된다라는 어, 점을 말씀드리면서 이번 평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대발이었습니다.